아빠 갔다 올게. 응. 오늘 블랙컴뱃 챔스 보러 갑니다. 이번에 싸비 식구들이 시합을 많이 뛰어요. 그리고 챔스 마지막 시합이기도 하고 오랜만에 또 시합의 열기를 느껴보고 싶어서 블랙컴뱃으로 갑니다. 그리고 블랙컴뱃이랑 벌써 계약이 끝났더라고요. 저는 재계약을 해야죠. 저를 이렇게 유명하, 유명하나? 저를 이렇게 키워주고 이렇게 기회를 준 블랙컴뱃의 의리를 저버릴 수가 없고 오늘 블랙컴뱃을 보면서 계약서에 사인도 하고 오려고요. 유튜브에 괴물이 되었기 때문에 컨텐츠도 좀 찍으려고요. 가보겠습니다. 생각해보면 블랙컴뱃에서 참 많이 뛰었어요. 제가 알기로는 지금 블랙컴뱃 선수들 중에 제가 바이퍼 선수 다음으로 시합을 많이 뛰었을 거예요. 챔피언스 리그에서 세 번 싸우고 라이즈 일 위였죠. 첫 번째, 대망의 첫 번째 라이즈에서 찐홍이 선수랑 싸웠고 그 다음에 넘버링으로 올라갔죠. 서울의 밤에서 김간장 선수랑 싸웠고 중국 대항전에서 빡세 선수랑 싸우고 롱리 선수랑 싸우고 투신 선수랑 싸우고 그 다음이 불도저 선수였죠. 몇 전이야 그러면? 칠, 팔 전 정도 싸웠네요. 목표는 바이퍼 선수를 따라잡는 건데 <laughs> 너무 많이 싸워가지고 바이퍼 선수가 따라잡기는 힘들 것 같고 저는 제 페이스대로 쭉 갈 겁니다. 속초에 체육관을 개관을 하고 나서 좀 막막했거든요. 어, 내가 내 운동을 할 수 있을까? 이런 걱정도 좀 있었고 체육관 회원분들이 생각보다 실력이 정말 빨리 오르고 속초에는 성인들이 운동할 공간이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관장이지만 파트너를 기른다는 느낌으로 수업을 하고 있고요. 이제 곧 언더독짐의 대망의 첫 일기 아마추어 시합도 나갑니다. 그리고 신호탄이 될 것 같아요. 재계약하는 날에 같이 운동했던 teammate들, 이제 싸비의 teammate들이 오늘 챔스에 또 마지막을 장식을 하죠. 마지막 시합을 응원을 해주러 가고 있는데 다 이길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고 우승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싸비 대기실에 도착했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얼굴들이 많죠. 여기 페비급 오엘케이, 또 리비조.
계속 물만 처먹고. 형 다 먹어.
이제 곧 시합을 앞둔, 여기 살 빠진 거 봐라. 로블록스 화이팅! 아, 이 또 시합장의 긴장감.
넌 안 뛰냐?
저 이번에 오퍼 들어왔어요.
뭐 타이틀 좀?
무사랑 타이틀전. 네.
해.
에?
해.
한다 했어요. <laughs> 근데 얘?
야.
얘?
아 근데 잠깐.
타이틀전은 왜 줘요?
저번 저번 거짓말이지?
아무도 안 믿어. 네.
딱 봐도 구라네.
<laughs>
아, 그쵸 그쵸.
혹시 아무도 안 믿는 거야.
아무도 믿지 않아. 야, 민지야, 나한테 진정한 챔피언은 나라며.
아, 그럼요.
<laughs>
성진이 형이 챔피언이죠.
야, 근데 너
어, 여기 나한테 감량한다고 하니까 천일염 준 친구. <laughs> 천일염 먹고 죽으라고.
죄송합니다.
재밌겠다. 긴장되십니까?
왜?
어머니의 마음으로 지금 바라보고 있는.
아유, 내 새끼들.
<laughs> 섀도우 선수 출격. 아우.
시합하다 방구 낄 것 같은데.
<laughs>
시원하게 한번 가시죠. 그거 반칙 아니죠?
챔스에서 제일 긴장되는 순간, 문 앞에 있을 때. 오랜만에 보는 얼굴들.
아니, 저거 보, 저거 보여줘. 멍청이.
못 마시고 있습니다.
가자! 화이팅 화이팅! 사람이 꽉 차서 서서 봐야 돼. 그러니까요. 아이. grappling만 잘 이겨내면. 네. 나이스! 좋다 좋다. 안돼, 여기서 이겨내야 돼. 여기서 이겨내야 돼. 아쉽게 백 초크로 져버렸습니다. 아, 잘 싸웠는데 아, 아쉽다. 오랜만에 시합을 뛰는 거라서 몸이 좀 굳은 것 같아. 우리의 두 번째 사일러스 김인기 출격.
아,
언더독 유튜브 찍는 거구나.
어떻게 인사 좀 하시죠.
인사? 아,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
아니, 좀 출연자의 좀 비주얼을 생각해주세요. 좀 잘 찍어주세요, 각도를.
이게 뭐 각도가 이상한가요?
예.
카메라, 카메라 귀엽다.
이렇게? <laughs>
카메라.
화이팅 화이팅! 오, 그니까요.
방금 문 부실 뻔했죠.
침착하게 침착하게. 그렇지, 좋아 좋아. 아이 진짜 로우 블로우. 아이 설마 연장이겠어? 와, 연장이야.
사 라운드 연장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감점만 아니었어도.
그러니까 간자 아니었으면 이겼는데.
나이스! 아유, 속성이네 진짜. 아이, 금쪽이 어떡하냐 저거. 우리의 페이프 선수 입장. 종이 화이팅! 종이 왠지 피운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보면 우리가 지키는 싸움 할 때 좀 잘 됐잖아, 처음에.
챔피언스 리그를 보고 이제 속초로 돌아갑니다. 어떻게 보면 제가 성장한 터전인 챔피언스 리그가 이렇게 끝난다는 게 너무 좀 아쉽네요. 솔직히 말하면 조금 아쉽습니다. 제 예상에는 이제 챔피언스 리그의 자리를 제우스가 채워주지 않을까 싶어요. 앞으로도 이렇게 신예 선수들이 계속 시합을 뛸 수 있는 자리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결국에 선수를 만드는 거는 경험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블랙컴뱃에서는 이런 좋은 무대들을 많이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원래 목표는 검정님이나 회색님도 이렇게 좀 찍어 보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좀 바쁘시고 또 결과가 좋지 않은 동생도 있었고 해서 영상 찍는 걸 중간에 까먹었어요. 너무 집중하고 있어가지고 전부 이길 거라고 믿고 있었지만 세상 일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영상이 올라오겠지만 이거는 뭐 제가 대신 좀 해명을 하고 싶긴 해요. 클린치 왜 이렇게 클린치를 하냐, 클린치로 점수를 얻겠다라고 생각한 사람들은 아무도 없어요. 클린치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grappling 공격을 최대한 시도를 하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데뷔전이기도 하고 상대방도 방어가 어느 정도 되면 그런 그림이 많이 나오죠. 그런 그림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좀 많이 지루할 수는 있었지만 아마 <laughs> 거기에서 이제 밀고 있었던 선수나 밀렸던 선수나 아주 굉장히 답답했을 겁니다. 누가 그렇게 싸우고 싶겠어요. 어려운 종목인 것 같아요, 이 mma가. 원하는 대로 되는 게 아니니 경험이 없는 선수들이 또 어떻게 그렇게 노련한 시합을 보이겠어요. 세상에 누구든 다 데뷔전은 있는 법이고, 물론 저는 이제 사비는 아니지만 아직 영혼의 반은 사비에 놓고 왔으니까 앞으로도 계속 사비를 응원을 할 거고 사비와 함께 갈 겁니다. 그래서 사비의 앞날을 조금만 더 응원을 해주시고 비판은 당연히 하셔도 됩니다. 비판은 많이 해주세요. 생각보다 못해서 저도 좀 아쉬웠는데 비난만 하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사비의 작전은 그렇게 어, 끌어, 껴안기만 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것만 알아주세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블랙컴뱃이랑 재계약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할 거고, 지금 한 사 개월 쉰 건데 이미 지금 엄청나게 연락을 많이 해주시고 또 유튜브에서도 언제 돌아오냐고 <laughs> 그러시는데, 오랜만에 얻은 휴가라고 하긴 그렇지만 이제 체육관 개관부터 해서 보셨다시피 이제 사기도 있고 하다 보니까 정리하는데 좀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그동안에 와이프랑 신혼여행도 갔고요. 그리고 다른 인터뷰에 한번 언급을 한 적이 있는데, 저는 은퇴를 마흔아홉에 하는 게 목표입니다. 저는 나중에 뭐 십 연패를 하더라도 선수를 계속 하고 싶은 게 꿈이에요. 목표기도 하고, 그게 저는 되게 멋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스스로에게 보내는 뭔가 출사표? 출사표나 일기 같은 느낌으로 남겨놓으려고요. 혹시나 제가 마음이 약해졌을 때 이 영상을 좀 보면서 다시 마음을 다 잡기 위해, 심적으로 많이 흔들렸을 때 이 영상을 보고 스스로 좀 힘을 냈으면 좋겠어요. 왜 이렇게 오늘따라 주절주절 하게 되는지 모르겠네요. 이게 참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벌써 이러면 안 되는데, 하여튼 파이팅입니다 모두. 이제 진짜 영상 끝.